아 플러스 3인데 저의 네 경기차 갑시다 마르테스 대 블랙번 블랙번 대기 오랜만이네 쿠어스필드다 <목소리가> 덕좀 봐야지. 블랙번 21경기 나와서 6승 4패 134.2이닝 동안 방어율 3.6에 3진 75개 잡고 있습니다 투스플드 서스피드... 투심 아... 슬라이더 커브볼 체인저 포심 바람은 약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건 밀어쳐야지. 최근에 콜로라도. 오우야. 최근에 콜로라도 관련해서 사진을 좀본 적이 있는데 진짜 산들이 많더라고요. 아, 괜히 고산지대라는 게 아니야. 콜로라도에 여행을 다녀온 친구가 있어서 봤는데. 우와, 모쭉쭉 뭐 빠져나가. <laughs> 타구봐. 아니 타구 뻗어 나가는거 봤어요? 방금 바람 반대 방향인데? 쭉쭉 나가는 타구가. 공이 안 떨어지네요. 그럼 누구지 뒤에? 아, 브랙맨. <laughs> <laughs> 이렇견현를 하시네. 그리고 여기 캠프 있구나 천천히 하세요 뭘 견제를 하십니까 아, 뭐, 뛰지도 않을텐데 천천히 하십시오 아 이게 이야 이거는 약간 커버가 좀 늦었어요 많이 라이언 이리 1-3로 살았어 살았어 <목소리> 디타자들이 든든하다니까 <목소리> 어, <laughs> 든든은 한데 <laughs> 나만 나가면 애들이 못 치나봐 트라우드도 그렇고 힐리도 그렇고 든든만 하지 못쳐 주자 2루, 1호. 2루의 코레아 투심의 슬라이더 커브볼 체인지업의 포슘 엄청 든든한데 아~~따 여기 좀 빨랐다 일단 3대0으로 리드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갑시다 경기 오회초 일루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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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송합니다. 저기 콩 7678이라는 아이디를 갖고 계신 회사의 사장님, 제가 나쁜 놈입니다. 제가 방송 키지만 않았더라도, 어? 근데 그 사장님도 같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모르다 같이.

제발 아 좋아! 어3루까지 가네. 그래야 이 t it. 플레이 빨라. 그니까 발이 좀 빨라 우리가 되게. 상대가 좀 귀찮아할만해. 한번 터지면은 그 a 고쭉 i 떠지니까. i n 맨 들어. 2루까지 가지고 이거는 병사를 한번좀 막아주죠 야! 이번 목표는 도루 1등도 커요, <laughs> 도루 1등도 커요. <웃음> 일단은 <웃음> 2, 3루지 <laughs> 득점권이지 한 번만 쳐주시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너무! 와 <laughs> 흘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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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루 가나? 아 3롱 못 가네 지금 어떻게 된거지? 아니 리플레이 한번 보자 <laughs> <표정> 감독님 <감동이야. 웃음> 야저선늘한 눈빛 창피해서 리플레이까지는 안보여주시네 <laughs> 표정 진짜 완전히 막 <laughs> 5대1 야 지금 공은 좋아. 공은 좋아. 공은 좋아. 휴스턴 오니까 되게 좀 뭔가 든든하긴 하네. 야, 내가 이렇게 못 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못 쳐도 팀이 다 해준다는 생각이 드니까 뭐 이런 건 미안해하긴 하지만. 설마 여기서 불펜이, 오 어, 9회 4루, 초에 2 3루. 2, 3루. 아, 2, 3루. 아! 전타석에 병살 부셨잖아요. 그럴만한 인재가 아니라고요. <목소리도> 근데 감사합니.. 음, 나가겠습니다 음, 일단. 음, 브렉맨이 오늘 사타수일안 음, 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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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는 브렉맨이 음, 좀 할만하지. 음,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자 들어와 들어와 음, 일단 첫경기 가져가고 코어스필드가 우리가 확실히 유리한게 타자가 빵빵해가지고 투수보다는 약간 사격전으로 흐르면은 휴스턴 좀 이기기 힘들지 카일 프리랜드 2 1경에 나와서 6승 9패 122이닝 동안 방어율4 4 3 e 진은9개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현 현재 할할푼홈홈은은7개타점점 타율왕 홈홈런홈홈하하더치치신신록록푸 e 심 l a n d Kyle f

야, 공이 안 떨어진다 진짜. 방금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야, 야. 보자마서 야, 야 그루트. 아, 공이 안 떨어져. 아, 고맙다. 고맙다. 야, 그만 때려. 나무 이거 폭행이야 그만 때려. 아, 바깥쪽이 이게 배트 보시면은 살짝 살짝 아래 맞았는데 보통 이게 먹히거든요. 어, 근데 이 소리 봐. 공이 안 떨어져. 그냥 쭉쭉 날라가. 어, 깜짝 놀랐네. 자, 오늘 홈런 신기록 있는 74 홈런이지. 이제 3대0행 와우, 그래도 직구 승부하네. 아니, 실제로 근데 쿠어스에서 공 던지는 것도 좀 힘든가? 직구가 더 빠르게 나가지 않나? 나 타자 입장에서? 그런 거 투수한테 유리한 점은 없을라나 어디서 칼럼 본거 보긴 한거 같은데. 어이슬라체인점 거의 없어요. t 슬라 에, 시이 저갔어. 방금 몸쪽 공두개봐 가지고. 앉아있다, 속도는 빨라지는데 회전이 2. 적게 돌아서 패스트볼이 밋밋해진다고 맞아 맞아. 비슷하게 본 것. 같아. 와, 이 양물고 던지는 누구십니까? 디아즈 님. 올스타전서 에 뵀지? 98마일까지 나오네. 이 와, 너무 잘 맞았다 이거도. 너무 잘 맞았어. 4대 0. 1루에는 쉬블러 커터 슬라이더 구슬. 슬라이더. 콜로라도 저기 투수들은 그런 거 반영해서 연봉 주겠지 아마 쿠어스필드라는 뭐또파크팩터가 그런 능력치가 있지.

2승 2패 봅니다. 보스턴이 지금 여기 현실 패왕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을 거야. 타선이나 투수나 완전 제거의 저쪽은 배팅 클러치, 한 경기 쉬게 해주나? 아, 그대로 뛴다. 에스, <목소리> 호프맨데 베리우스, 왼쪽 봐, <laughs> 왼쪽 타선 봐. 간다. 자 미니메이드 파크입니다 보스턴을 불러내서 현재 66승 44패 현실 패왕인 보스턴을 상대로 얼마나 잘해낼 수 있을지 제포포면 20경기 나와서 110이닝 소화했고 3.93에 3진 90개 잡고 있습니다 자7 5음런에 4할 3푼 1리에 그루트 오 2대0이야 야 오늘 베리오스 좀 역시 홈에 위력이 홈의 위력이 있어. 일단 2대0자 기차 뿜뿜! 뿜뿜 뿜뿜 뿜뿜. 아 좋아 좋아 좋아. 초반에 아직 초반에 라이너성으로 넘겼다. 와 완전히 라이너성으로 딱 넘어갔네. 팬웨이 파크에서 할 때보다 홈에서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진짜. 아니 팬의 응원이 이게 도움이 많이 되네. 무슨 말이 오. 커버꺾이는거 봐. 아, 집이 훨씬 편하지. 1 -1 원정보단. 오, <laughs> 근데 <laughs> 이게 장난이 아닌데. 리우스 갑자기 그렇다. 한번 더 기차 봐라 <뭐라고> 뭐라서 중얼중얼 거리는거야? <laughs> 야 이건 새까맣게 <무 Audition> 타구 각도 봐오야상단 때렸어요 7대 0 7대 0 7대 0 아, 스쿠자체는잘 들어온다 말이야. 스타트로 바뀌었네. 3루, 우리는 2 3루. 이거는 컨택 위주로. 컨택 위주로. 어, 긴장돼. 왜 이것도 긴장되지? 왔다. 저는 시애틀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애틀이 저를 트레이드했고 워싱턴도 트레이드했어요. 그래서 오 되나 <웃음> <웃음> 투수 커버 <laughs> 야 이거는 수비 잘못이야 이거는 빠르게 반응했어야 되는데 커버가 보스턴이 지금. 아, 막 던진다. 막 던진다. 이팀 무너졌다. 볼턴 지금 한1 0연승 하고 있는데, 우리가 끊으면은 남은 3경기도 행복하게 할수 있을 텐데, 멘탈 나갔어. 이거 멘탈 나갔어. 멘탈 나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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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편해. 어, 집이 편해. 집이 편해. 어, 이거 중계플레이 안해 하게 하면 이야기하면... 뜁니다. 어어어어어어어. 중계 플레이 그렇게 아니하게 하면 뜹니다 저. 야 다른 다음 <목소리> 윌리 곤잘레즈? <목소리> 이분은 처음 뵙는것 같은데? <목소리> 9대영아 오늘 야구 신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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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시오 알투베 킹짱투베 짱투베 킹투베 황투베 다 쳐야지 지금 다 치고 있는데 팬들 일어나시는 거봐 사이클링은 좀 무리일 것 같아 오. 아 아, 풀 카운트구나. 하나 칠만한데 볼넷으로 어뛴다뛰고 잡고. 2사 풀 카운트로 뛴 거고 지금은 보자9대 1의 1루.

어. 이거 완전 멘탈 나갔네. 진짜 이거 수비도 방금 보셨으면 알겠지만 중계플레이가... 중계플레이가 이게... 감독님이 화내실 만해 보였던 지금. 일단 그릴 라이트 키고... 끝 며칠 올리자~! 능력 전리자 <laughs> 4 0 4 0 5 0 5 0은 해야지. 알투베 소더 휴스턴 이트루포코2 3로우 현실이면 모르는데 게임이니까 일단 게임은 우리의 능력치 올려야지. 아 타석이 한 안타석이 없어졌잖아. 아 오늘 그래도 시원하게 이겼네요 몬스턴 이제 이거 기세 이어서 그 다음까지 여기까지 이면 이제 우리 목적은 달성한 거야 2승입해자 조엘 마이어. 터지지만 마. 댄 인텐디 이무슨 무신무신한 타잔 타자, 타잔데. 이러에도 와 아, 제임스가 근데 제가 도루 지금 현재 1위 뛴다. 제 막을 수 있나? 아 너무 빨라. 그러니까 정확히 던졌는데 지금 잡고. 너무 빨라 너무 빨라. Riding in for Houston, No. watch watches fully in effect. These triple crown, he leads all three categories. Ball one. Guys, this Red Sox ball club entering play here tonight. They came out on the losing end last time out and are in a bit of a seven of last ten. 커브볼 봤어? 다 변화구성으로 지금 배트 이끌어내고 있는데, 직구로 타이밍 잡을 거예요. <display> 아마 아 커브야, 분명 직구일 텐데, 이번... 근데, 벗어날라나, 들어올라나 맞다 눈야구에, 고급야구에, 고급야구 윌리곤잘레즈 어, 윌리곤잘레즈가 근데 바뀌었나봐요, 원래 제 뒤에 곤잘레즈가 아니었잖아 근데 이번에 올라왔나봐 오, 아잘 쳤는데 잘 쳤는데 좀 약간 하코너로 갔다. 아깝다. 3대2 터진다. 우심 슬라이더 커브볼 체인지업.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짧은 타구지만 야! 야! a good effort to bring it back in quickly, he but he's in at second base with oh, a double! Man, this guy's really starting to swing the stick again, D-roll. That extends his hitting streak to nine games. Yeah, he's in into three series right here now. Nine games? That's getting on ...the ball well, Oh! whoa, whoa, a whoa. And the runner back. 이거는 못 뛰겠는데? 아 하나만 들어오면 되는데 호세 알투베. 이것 때문에 나를 8번에 두셨나 감독님이? 그러니까 아무리 9번 연결이 안 돼도 바로 1번에 호세 알투베 2번 트라트 두셨죠? 아 2번 가멜 두셨네. 바로 이렇게 오니까 아니, 이러면 점수 날 가능성 조금이나마 있으니까. it's done and some day so all day number four he'll try to follow up doubled in his last at -bat with another big hit right here in there for strike one sarana oh huge inning for a team's morale the pitcher wants to go out and throw that shut down inning up and get the boys back swinging the bats again with a chance to capitalize and even extend this current lead here's the pitch 아, 놓쳤다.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하나. 직설 커치. 아유, 쿠어스가 아니야 여긴여긴 쿠어스가 <laughs> <laughs> 여긴 아니고. 따라가라. 저 윌스턴의 타선 따라 왔다, 따라 왔다. 아, 저거 저 킴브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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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The 아아 살짝. 아, 잘 밀었었는데. 아, 완전 동점 홈런인데. 아. 어간줄알았어지 So he's going to have to settle for a double. Tying run on second, and now things are officially getting in. At the plate, Willie Gonzalez, he's going that be doing things at the So, 오, 이런 거 처음 봐요. 휴스턴은 이쁘네. 실제로 이런 가 보구나. 한 경기 뭐 어쩔 수 없지. 애초에 우리 목표가 2승 2패였으니까. 아, 너무 아깝다. 방금 거는. 기선제압 했는데. 일단은 1승 1패. 미니메이트 파크. 그전 니. 저희 선발은토드 노리스입니다. 이2경기 나와서 4스입니다이 사람은 모든 노리스입니다. 이 사람은 모든 입니다 1대0, 아, 은 모든 노리스입니다. 이야무은맨 싱커커터 체인지업 슬라은좋말이야 무덤맨. 싱커커터 체인지업 슬라이 And that's inside for a ball. One and oh, guys. This. Club entering play here tonight. They come in looking to make it two in a row as they were winners last time out. Yeah, guys. Oh, 명품이다 Find themselves two and two, kind of par for the course, but they got to find a way to play. A bit today. Kind of turn the tide and get it working in a positive direction. Ah. Turned on that one and crushed it. Just pulled it a little foul. 아, 저거 다 하나야, 똥으 같은데. And he fouls this one off. Bases are empty here with two men out. Cutter slide, 천지. 기온이 가, 감사합니다. Good to get up, Joe. 기온이 바지, Joe. 2-2. 2-2. doesn't get the zone count full now. 아! a n o t h e r full count pitch on its way. hard liner to center 아! 정면 아! 아깝이 아깝이 4대4 오늘도 막 혈전이구만 오늘도 해전이. change up here misses off the corner to start him out. It's ball the 1-0. 오, 는두개 빠졌어요. 근데 이게 원아웃이라 내가 출루를 하면은 어, 본다 본다. 눈야구야 눈야구. 눈야구야. 나가 일단 하나 보고, <목소리> 음 네, 보고! <목소리> 기차 가라! 아, 아 야, 딱 출발! 아, 간중들 봐, 헐어 하시는 거. 오, 대오. 1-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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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진짜 좋다. 직구 좋다. 직구 좋아. 저 따지면 5대1 트레이드, 거의 제발. 아따, 팔대5 야, 좋아. 반지인데. was a First pitch on its way. To right field. and deep. Look at this thing. Go. 밀었어요. And goodbye. This one's coming back. 푸후, 출동 가자. <laughs> a solo shot here to s t r i g h t 아. Second home run of the game. <laughs> 밀었어, <they> 밀었어, 밀었어. <laughs> 잡았다. 보스턴 두 경기 잡았어요. 조금만 6심내서 위닝 시리즈까지 한번 가볼까? 우리 그 다음 선발이 마르테스 아닌가? 한 번만 조금만 욕심 더 내서 자 현재 61승 51패 갑니다. 마르테스거든요. 23 경기나 와서 9승 6패. 방울 2.6에 5 휩이 조금 높아요. 1.4에 3진, 161개. 저희 팀의 에이스입니다. 1대1. 1로에는 라이언 힐리. 푸심, 체인지 업, 슬라이드, 푸심. 포수로 거의 하는 게 없어, 지금. 이런 거 해주면 되지! 자, 기차, 시동! 걸어라! 출동 it's a two run shot to straight away left unbelievably his ah, yeah. season and with it, the astros have taken a three to one lead. Oh.

어우 공이 포만고 공 이렇게 이 더러워질 수가 이렇게 치기 어려울 수가 포만 공이 맞 흘렀어 그리고 이거를 도루를 해가지고 주에가 또 알투베의 태석까지 돌아올 테니까 일단 그릴라이트 키고 알투베한테 맡기자 지금 메이저리가 도루 2위입니다 돌아 아 i k e to r o l 다 n o 아 to throw d o 어 n a 아, 아깝다. 그래도 2승 2패는 했네. 목적대로. 와, 옛날 같았으면 그냥 막, 우리 내네 경기 다 줬잖아. 많이 발전했어.